네, 오후장 브리핑 하죠. 여러분들 이게 1시 3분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320.5 이상에서는 이제 선물 상방, 오늘 시작하자마자 상방이다, 320 돌파한다 전략을 세웠다면 320 돌파에서는 이제 쉬었죠. 이제 오버나이트 전략을 세울 겁니다. 그러면 요게 1시 3분 데이터에 오늘 저점과 고점을 4등분한 겁니다. 75% 능선이 320.3이고요. 중심값이 319.2에서 뭐 한 319.2나 5 오면 4 드리려고 그랬는데 안 깨는 거예요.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까지 움직임 보면 319.9까지 갔다가 다시 돌려요. 그런데 여러분들 요 프리미엄 보세요. 요때가 320.49, 오늘은 코스피 200으로 결제됩니다. 이때가 320.05예요. 1시 3분에. 그런데 320 프리미엄이 0.7이에요. 이거 거의 휴지되는 거예요. 이게 320.7 이상으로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320에 이 0.7에 사서 수익 날려면 320.7 이상이 코스피 200이 돼야 된다는 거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때 미결제가 3,900개예요. 5,000개 이상 갖다 줄어들고 있죠. 이거 사진 찍기예요. 이렇게 시간 단위당 움직이면 사진 찍어서 이 에너지가 플러스 에너지인지 마이너스 에너지인지 보는 거예요. 현물은 51억 줄었어요. 선물만 왕창 늘었어요. 7,100억. 금융투자가 매수가 조금 늘어요. 1,700억. 그런데 어저께 예고해 드렸듯이 5,600억 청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차익을 매수를 안 해요. 그럼 요 수치가 1시인데 1시간 전 거예요. 지금 1시간 지난 지금 데이터는 어떤가 한번 봐요. 삼성전자가 안 뺍니다. 플러스 1,000원, 1,100원, 1,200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가총액. 그래서 이제 다음 목표는 63,500원을 잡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매 매수 안 해요. 얘네들 매수 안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왕창 매도도 안 해요. 지금 280억 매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자 동향 보세요. 투자자 동향. 이거 갖고 여러분들 시가 상위 종목들의 전략을 짜는 겁니다. 현물은 늘어나지 않았어요. 35억이나 50억이나. 그런데 금액은 어때요? 6,700억. 약간 줄어요. 그리고 금융투자가 1,900억. 그리고 매도는 5,700억. 뭐 큰 변화는 없어요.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리고 선물 위치 보시죠. 선물. 오늘도 매수 오버나이트 합니다. 매수 오버나이트 할 거예요. 우리가 이제 다음 목표는 325 잡습니다. 325. 325라면 종합주가지수 환산지수가 얼마예요? 325. 325면 2480, 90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가상위 종목 때 1등에서 30등 매매하지 말랬지만 굳이 한다 그러면 저는 카카오 한다고 그랬습니다. 카카오 사라. 카카오. NAVER, NAVER는 23만원 매도 사인 나갔고요. 카카오는 7만원대 매도 사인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을 보여드렸죠. 우리가 파동은 1, 2, 3, 4, 5 갈 수도 있고 1, 2, 3에서 땡 칠 수도 있고, 이게 원래 엘리어트 파동 1, 2, 3 N자형 주고 4, 5는 없는 경우도 무지 많아요. 그래갖고 각각 종목마다 case by case입니다. 그러면 한번 보세요. 제가 7만원 돌파할 때 매도한 걸 무조건 이 종목은 10에서 20% 빼갖고 다시 껴넣으라고 그랬습니다. 고점에서 10% 빠지는 게 64,000원, 20% 빠지는 게 57,000원. 이 57,000원까지 떨어지려면 삼성전자, 6만전자를 공격해야 되는데 오늘 막아냈거든요. 어저께 제가 막아냈고 선물 바닥 쳤고 이제 돌아쓴다. 그러니까 이제 57,000원 잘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63,000, 4,000원에 사신 분은 다음 목표는 어디냐? 이럴 때 카카오가 처음 파동이 아닙니다. 처음은 작년 10월 17일 날 시작했어요. 시작점 46,500원. 첫 번째 파동은 60,000원. 눌림목 1월 3일 51,000원. 1, 2, 3입니다. 그럼 얘가 4, 5가 되려면 얘는 이제 6만원 깨면 안 돼요. 그러면 지금 사신 분은 데드 잡고 가야 돼요. 뭐 63,000원을 데드 잡던 3% 잡던 5% 잡든요. 그리고 다음 목표는 여러분들 작년 10월 17일 저점 대비해서 1, 2, 3의 최종 그 에너지가 얼마 정도 나왔냐면 50% 조금 넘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38.2와 25 수치 보세요. 58,000원이고 64,000원. 요 사이에서 눌림목 주고 다음 목표는 75,000원. 이게 성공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어떻게 돼야 됩니까?
눌림목에서 강하게 지지해야 돼요. 그래서 63,000, 4,000원에서 반드시 밑꼬리 달리고 거래량 증가하고 그래야 됩니다. 끌게 나오고. 얘도 저는 이 요새 GPT 갖다 붙여갖고 어마무시하게 AI 챗봇 GPT, 그럼 카카오도 거기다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갖다 붙여갖고. 그래서 이 에너지가 얼마 정도 나오나 75,000원 타겟 잡고, 그래서 목표 수익률 지금 사갖고 10에서 15% 그 정도만 봅니다. NAVER는 23만원에 팔 때 제가 20만원 초입하면 이게 이제 20% 18만원은 얘는 이것도 삼성전자 6만 그리고 2350이나 70대 가능한 수치예요. 공격했으려면 오늘 공격했어야 돼요. 어저께 연속적으로 하락해야 되고 나스닥이. 근데 터닝 됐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안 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그런데 얘도 시작점이 작년 10월 13일. 요번에 23 거의 비슷하게 가요. 작년 10월부터 15만원부터는 23%, 50, 23만, 50% 줬다가 1월 3일 날이 저점이 어디냐면 17만 3천원입니다. 17만 3천원. 그럼 지금 카운팅은 17만 3천원 기준으로 해야 돼요. 여기서 38.2가 얼마예요? 24만원입니다. 그래서 NAVER는 요번 매도 목표선을 24만원 잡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 그렇게 크지 않게 잡고 있습니다. 왜? 얘네들이 롱숏만 하니까 이게 목표 수익률이 커려면 삼성전자 65,000원 돌파하는 에너지가 나오면 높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NAVER 카카오 말고 억대 매수 가능한 종목, 제가 한화시스템, 지금 현대글로비스 이런 것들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엘, LG 이노텍, 하이트진로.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도 SL과 한화시스템도 한번 보세요. 시스템을 구조화시켜 보세요. 우리가 이거를 패턴 알고리즘으로 A 패턴 매수입니다 라고 그랬죠. 역배열에 5일선, 12선, 22선 수렴될 때 사서 1, 2, 3 으쌰 파동 기다리는 게 A 패턴. 그래서 대충 시가 상위 종목에 따라 세력주는 61.8에서 100% 사이즈까지 보고, 중저가 옐로칩은 38.2와 61.8. 그러면 한화시스템이나 SL은 38.2와 61.8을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아직도 역배열입니다. SL은.
그리고 지금 25도 각도로 그냥 야금야금 움직입니다. 이러다가 45도 각도로 슈팅 나오면 어느 갑자기 하루에 20, 30%씩 오르는 거예요. 그때 반 때리는 겁니다. 그게 얼마냐? 제가 32,000원을 설정한 게 31,000원, 2,000원. 그게 38.2 수치입니다. 요 각도 오면 그래서 31,000원과 35,000원을 요번 상반기에 1차 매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에스엘 이것도 value chain 에스엘 요거 같이 저가 볼 때 이지도 같이 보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가 빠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의 공장 value chain 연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32만원, 35만원 잡으시고요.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38.2가 얼마예요? 14,000원입니다. 14,000원. 요번에 그거 갔다가 흔들어요. 아직 매도 사인 안 나갔습니다. 아직 매도 사인 안 나갔어요. 저는 15,000원부터 1,000원 단위나 팔 겁니다. 15,000원, 16,000원, 17,000원 이런 스타일로요. 1,000원 단위당 20, 30% 팔아갖고 얘가 얼마까지 가나. 그리고 이것도 아직 나올 끌개들이 많아요. 갖다 해서 방산, 박람회에서 수주해와라. 그 다음에 한화그룹 거버넌스에서 작년에는 한화솔루션이었다면 금년은 제가 한화시스템이라고 찍어드렸습니다. 한화생명하고 거버넌스의 게임도 머릿속에 두고 전략을 짜서 요거 38.2와 61.8, 14,000원과 16,000원을 잘 기억해 두시고 비율 매도는 15,000원부터. 그리고 얘가 팔리는데 그때 하이트진로나 현대글로비스나 그게 아직도 바닥에 있으면 이거 팔아갖고 LG이노텍이나 현대글로비스로 간다. 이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LG이노텍도 38.2라는 수치 오면 그래서 32만원, 35만원 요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34, 5만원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주의 에이프로하고 씨아이에스 얘는 61.8을 봅니다. 약간 투기주 감각으로 봐요. 에이프로 이것도 A 패턴입니다. 이것도 장비주 value chain입니다. 이것도 끼가 있어요. 움직이면 무섭게 더블도 갈 수 있는 세력주입니다. 요번에 1월 3일이 10,300원입니다. 그럼 더블은 2만원 넘어야 돼요. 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1차 목표 61.8, 16,000원부터 때릴 겁니다. 얘는 에이프로 갖고 계신 분은 16,000원대 돌파할 때 질문 주십시오. 씨아이에스 아직 시동도 안 걸었습니다. 그냥 수렴되고 있어요. 120선은 내려오고 얘가 61.8, 14,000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틈새 전략으로 대응해 보시죠. 그리고 이미 간 거, 여러분들 칩스앤미디어나 AD 테크놀로지는 보유자 영역이에요. 그리고 이 중에서 아직 못 간 게 어보브 반도체니까 요거나 오늘은 어보브 반도체나 사십시오라는 게 이게 상대 속도 전략입니다. 누구는 많이 가고 누구는 적게 가고 이 상대 속도 전략이라는 개념을 보세요. 누구는 바닥에서 더블까지 갔습니다. 근데 어떤 거는 이게 이제 이 그림이에요. 같은 테마 내에서 어떤 건 더블 가고 어떤 건 60% 가고 어떤 건 30% 가고. AD 테크놀로지는 이거 어디까지 갖고 가냐면 23,000원 데드 잡습니다. 깨면 저는 갖고 계신 거 다 챙기라고 그럽니다. 근데 안 깨요. 그럼 계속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얘가 3만원, 3만원 넘나? 그러면 3만원 넘으면 일단 욕심 안 내겠습니다. 23,000원, 25,000원일 땐 데드를 1,000원씩 올려요. 24,000원. 그래서 갈 때까지 가 보겠는데 얘가 지금 위치가 더블입니다. 그래서 다음 목표가 138점이야 161.8이 27,000원과 30,000원입니다. 이 에너지가 나오면 여러분들 시스템 반도체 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장 또 2500 근처까지 갈 수 있습니다. 얘네들 때문에. 제가 어저께 방송에 에이디테크놀로지 덕분 그래서 오늘 317 바닥 찍고 상방이다. 얘 덕분에 여러분들 또 시간외에 엔비디아 급등 이런 것들이 모멘텀이 돼서 아침 9시에 1분 딱 보고 상방 let's go를 불렀다면 여러분들 이 칩스앤미디어는 지금 2만원입니다. 2만원 위치가 어디예요? 얘는 50%입니다. 얘는 50% 에너지예요. 얘가 더블 가려면 27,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절대 이제 18,000원 불가침의 영역이에요. 요번에 흔들어도 18,000, 저 38점이 거기가 지지가 되죠. 그래서 얘는 데드를 이제 얼마 잡냐? 19,000원 잡습니다. AD 칩스앤미디어 보유하시면은 19,000원 깨면 끊었다 다시 보세요. 그리고 얘네들이 계속 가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제일 못 간 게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얘는 50%까지 갔다가 지금 조정해서 오늘은 그래서 아침에 어보브 반도체 사십시오. 이쪽 섹터에서는 찍어드린 겁니다. 거래량도 들어왔고요. 그러면 얘는 다음 목표가 어디예요? 50%까지 갔다가 11,500원입니다. 그러다가 25%와 38.2 9,500원과 10,500원 그 사이 10,000원 위에서 밑꼬리 달렸습니다. 그럼 다음 목표는 뭐예요? 다음 목표는 61.8과 그러니까 12,500원과 15,000원을 동그라미 걸으세요. 12,500원과 15,000원. 그런데 직전 고점 8월달이 얼마에 걸려요? 14,000원에 걸려요. 그럼 얘는 14,000원, 15,000원대 일단 또 터는 겁니다. 털어보고 또 다시 보는 거예요. 요렇게 파도를 타면서 시스템 반도체의 상대속도 순환 전략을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팔아드린 KG스틸하고 하이스틸, 요거는 또 한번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눌림목대 40분들은 KG스틸, 얘는 쌍용차가 4월달 상장될 때를 노립니다. 그럼 요번에 얼마까지 갔어요? 이럴 때 두 가지 잣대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은 세력주의니까 10에서 20% 빼지 않아요. 20, 30 뺍니다. 고점에서 무조건. 그리고 요번 파동이 1월 3일 저점 대비 얼마까지 갔냐. 이게 25도에서 45도로 슈팅 나왔잖아요. 그래서 털어드린 겁니다. 11,000원대 무조건 61.8이 와서 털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9,000원, 8,500원과 9,500원 동그라미 가보세요. 8,500원과 9,500원이 수치상이 어디로 꽂힙니까? 저점에서 25%와 38.2에 꽂힙니다. 여기서 밑꼬리 달리나 보고 다음 목표는 얼마? 다음 목표는 요번 고점 돌파해서 더블 게임 나눠 볼 겁니다. 14,000원. 요게 KG스틸의 쌍용차 상장시키고 나서의 에너지. 이때 KG스틸, KG이니시스 같이 KGETS 같이 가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까지 나온 거에 4등분 하는 거예요. 지금 상승폭의 반을 공격했다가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의 속도를 얼마 에너지를 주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이스틸도. 이거는 중동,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튀르키예 재건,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도 SOC 뭐 이런 것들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하이스틸도 3,000원짜리가 5,600원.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얘는 83.2까지 갔습니다. KG스틸보다 더 갔어요. 그리고 나서 22 4,500원. 그러니까 4,500원 전후에서 4,800원 사이에서 재매수 눌림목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판 거 다시 껴넣어. 그 다음 목표는 얼마예요? 더블 넘는 거예요. 6,000원에서 7,000원. 오면 또 때려드릴 겁니다. 이게 파도타기입니다. 이거는 또 4월 달을 타겟팅 잡겠습니다. 3, 4월.
이렇게 각각 종목마다 진폭이 있고 상대 속도가 있고 거기에 따른 에너지가 다 다릅니다. 시가상위 종목들은 20%만 먹어도 thank you 하는 거예요. 세력주, 그리고 우량주들은 간단히 예를 들어서 52주 최저가에서 바닥 다지고 있는 거, 억대, 하이트진로, 이미 SN이나 한화시스템 늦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뭐하나? 아침에 여러분들 바닥권에 있는 거 역발상 전략으로 LG, 이노텍, 하이트진로, 현대글로비스 이런 그래프들 보세요. 지금 나쁘니까 지금 나오는 정보 갖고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못 사게 만들 겁니다. 바닥권에서는 더 좋은 걸 자꾸 보이게 할 거예요. 보시면 한화시스템 10,000원에서 11,000원에 그랬고, 현대글로비스 보세요. 현대글로비스라는 주가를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연결고리가 팬오션, HMM. 오늘 팬오션 팔아갖고 현대글로비스로 가라. 심지어는 이런 전략도 같이 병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주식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런데 이런 게 끌려가려면 저는 물류하고요, 발틱 운임지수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바닥 찍고, 발틱 운임지수가 완전히 최저점을 달리고 있어요. 이게 이제 터닝하고 reopening하고, 이거 reopening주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18만원을 뚫어야 가는 겁니다. 그래서 16만원, 18만원을 보합으로 보겠습니다. 18만원 뚫어야 시작이다. 얼마 걸리나 한번 보죠. 그리고 이거의 속도를 롯데관광개발하고 하나투어 갖고 보겠습니다. 우리가 15,500원대 때리라고 그랬거든요. 간단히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호재성 얘기 나오고 무슨 또 서로 단기 비자 풀어주고, 그래도 왜 못 갈까요? 저는 미중 간의 갈등 구조, 뭐 또 실질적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이 우리 눈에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3월 4일 양회 끝나고 나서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거 바닥 아닙니다. 우리가 롯데관광개발을 집중해 드렸을 때가 언제입니까? 작년 10월 달입니다. 그때 reopening. 그때가 얘 9,000원에서 10,000원이에요. 그래서 1차 파동은 나온 겁니다. 15,000원. 그리고 13,000원 지지해주고 다음 파동은 17,000, 8,000원 보고 있습니다. 많이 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13,000원대 사서 17,000원대, 그럼 목표 수익률 얼마예요? 20%입니다. 이것도. 이게 가면 글로비스 갑니다.
요것도 하나투어 같이 보겠습니다. 요것도 하나의 연결고리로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죠. 그래서 정리하죠. 앞으로 시장은 종목을 순환시키지 대형주는 제가 파생매매 같이 상단하단 갇히면서 이용하는 거이기 때문에 구제하신다면 NAVER 깎아오십시오 라고 전략을 압축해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는 하지 마십시오. 93,000원, 94,000원 털고 4월 말에 보시고, 우리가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미리 팔아갖고 에이디테크놀로지 칩스앤미디어 일로 이동해라 할 때 벌써 어마무시한 에너지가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은 AI 칩봇, 그 다음에 로봇, 우주항공, 그리고 또 시스템 반도체 이런 거 하지 않았으면 금년 연초가 추우셨을 겁니다. 난 우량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용만 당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썰트룩스, 또 옛날에 유명한 투기주였던 셀바스 AI, 셀바스 헬스케어는 옛날에 거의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갔던 기업들이거든요. 참 그거 모멘텀에 머니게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건설 기계라든지, 그 다음이 또 3월달, 5월달에 구제역, 조류독감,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종목들, 이런 것들을 순환 전략으로 대응해서 매매 흐름 조절해 보시죠. 네, 내일 뵙죠.